반드시 특허청에 등록한 특허만 법률상 보호받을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특허란 건 새롭거나 진보된 기술이어야 하죠. 그래야 그 기술을 개발하는 데 힘들었구나 라고 인정받게 되어 일정 기간 독점권을 받는 것입니다. 그냥 특허 출원만 한 상태라면 아직 특허성을 인정받지 못한 상태니까요. 특허권을 침해한 사람이 있다면 일단 경고장을 보내는 정도밖에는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특허성이 인정되어 등록된 후에야 침해를 금지하고 손해배상을 추정할 수 있는 등 일련의 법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심사에 합격하지 못하고 특허를 등록받지 못했다면 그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공지된 기술이라는 뜻이니까요. 아무나 그 기술을 써도 되게 됩니다. 특허 등록은 곧 특허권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엄청 중요합니다. 솔로몬의 선택을 못 받는데요. 일단 특허 출원을 했으면 자신의 발명을 숨기기 위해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특허는 먼저 특허청에 내는 사람이 권리가 있거든요. 특허 내기 전까지는 숨겨야죠. 그 전에 누가 먼저 실시하거나 특허를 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리고 특허가 중요하긴 하지만 기술을 보호받기 위해 꼭 반드시 특허를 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부정경쟁행위방지법도 있습니다. 남의 유명한 기술을 함부로 베끼거나 훔쳐오는 건 다른 여러 법으로도 규제 대상이 됩니다. 일단 양심에 걸리지 않을까요? 문제 제기하신 부분에 대한 답변. 지적재산권은 지식이 재산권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말하는데요. 크게 산업재산권과 저작권으로 나뉩니다. 지적재산권 중에 저작권은 별도의 등록 과정 없이 창작되자마자 생기는 권리인데요. 산업재산권 4가지는 반드시 특허청에 등록하셔야 법률상 지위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